아프리카나 이제 유튜브 같은 플랫폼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제 아이들은 그걸 보면서 자란단 말이에요. 맞죠? 근데 이제 노래하는 코트나 철구 그런 친구들이 이제 맨날 방송을 하면서 이제 어그로를 끌어대니까 이제 애기들이
제가 막 만들면 재미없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방장님, 방 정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빨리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뭐 같이 들어?
방장님, 방 좀 비밀번호 좀 거실 수 있으세요?
비밀번호?
예.
네, 착사니까 예, 걸었어요.
방장님은 왜 토크온 초중딩들이 토크온을 못하게 하고 싶으세요?
그 말이라고 해요?
그 초등 중학생은 개념이 없잖아요. 예, 패드립을 하지 않나, 뭐, 욕을 하지 않나, 그러잖아요.
근데 뭐 고등학생이나 성인이 아니
그건 님도 마찬가지잖아요.
저 열심히 안 하는데요?
고등학생이나 성인들도 굉장히 개념 없고 검은 털에 난 짐승분들이 많은데.
아, 근데 그게 그렇게 개념 없게 된 게 옛날에는 그렇게 막 되지 않았거든요, 솔직하게.
자, 그러면은 토론을 저희 초중딩들을 토크온을 금지시키는 게 아니라 그냥 전기의자에 묶어버리는 걸로 하죠.
아,
아, 좋습니다.
예, 예.
아,
묶어버린다.
네네.
네.
당신들이 걸어온 길에 초중딩이라는 그런 게 없었습니까? 그 길이 없었습니까?
예, 개그.
다들 걸어온 길이지 않습니까?
아니, 그때는 토크온이 없었잖아요.
아, 그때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아프리카나 이제 유튜브 같은 플랫폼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제 아이들은 그걸 보면서 자란단 말이에요. 맞죠? 근데 이제 노래하는 코트나 철구 그런 친구들이 이제 맨날 방송을 하면서 이제 어그로를 끌어대니까 이제 애기들이 그걸로 배우고 네, 네.
자, 철구랑 저랑 무슨 공통점이 있는데요?
아, 일단
그렇죠. 이분이 뭐 간장을 뿌렸나요?
그런 범죄자 흉내 내시는 분이라
아, 진짜로.
사실상 명색 가수시거든 3집 앨범이신데 왜 그런 비교선상에
아,
예, 여러 가지 고비를 많이 겪으신 분이거든요.
났는지 참. 염규성 씨보다 나쁠 게 하나도 없는 분 중에 한 분이신데.
예, 산전수전이라고 하나요?
예,
네네.
여러 가지 오디션에 많이 떨어지시고 낙담을 많이 하시고 이제서 이제 비로소야 정상에 올라올 뻔하다가 다시 추락하시는.
그렇죠.
네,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그 IS 사건 희화하신 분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그거는 오해의 소지가 조금 있다고 분명히
의도가 없었죠. 예.
노이즈에서 비롯된 거죠.
해명을 여러 번 하셨기 때문에.
111님이 선동을 당하셨네요.
아니 근데 제가 본 영상으로 그게 오해 소지가 있던 없던 간에 그 희생자분들에게 어떤 씻을 수 없는 아픔을 그 안겨드린 건 사실 아닌가요, 사실?
아니죠.
그러니까 정말 큰 과오임은 분명하지만 많은 반성을 하고 많은 그런 자숙을 통해서 저희에게 다시 이제 다른 기쁨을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과오가 아니죠. 아니, 그게 어떻게 실수입니까?
그러면은 철구도 간장 뿌린 거나 따라한 거에 대해서 충분한 반성을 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다시 기쁨을
아니, 111님.
저는 간장이 아니고요, 우유입니다.
가져드리면 어떤 정도가 없으신가요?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린 건 IS를 희화한 것도 아니고 풍자한 것도 아니고 그것은 엄연한 범죄 행동이라든지 아니면 비난받을 행동이 아니에요.
네.
왜 객관적으로 비판을 한번 해보세요, 한번.
어떻게 아니에요?
아, 근데 제가 그 사건에 대해서 잘 몰라서 여쭤본 거예요.
객관적인 의견. 그러니까 모르시면 가만히 계셔야죠.
아, 그래서 여쭤본 거잖아요.
아,
그 가만히도,
아, 그러니까
모르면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도.
당연하죠. 아는 만큼 보인다라고 하는데.
아니, 모르면 가만히 있는 건 아니더라도 모르면 물어볼 수 있는데 대답을 해드렸는데 그거 아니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그거 아니잖아요. 이거 아니잖아요. 이거 아니잖아요. 이거는 아니죠.
이거 아니죠라는 건 전 지금 대답을 해주셔서 아, 그렇구나라고 인정을 했는데요.
님이 계속 따졌잖아요. 막, 아, 이건
그렇죠.
저 한 번밖에 안 따졌어요.
아닌가 아니지 않나요?
님은 마치 질문형, 그 질문형이
이러시니까.
아, 죄송합니다.
아니라 인천 나은님도 마찬가지로 IS를 희화한 사건이 있다던데라고 이렇게 과거형으로 말씀하셨거든요.
네.
그게 어떻게 질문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의문형이 아니에요. 1111.
정당하다 생각해요?
당연히 이게 정당하다 그거를 떠나서 애초에 잘못이 아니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아, 근데 저희는 이제 논제를 이루지 말고, 저희 방제는 이제 초중톡이잖아요.
네.
이제 거기로 이제 맞춰서 가야 돼요.
음, 그렇죠.
지금 IS가 필요가 없어요, 님들아. 네.
근데 왜 님은 철구 얘기를 하면서 제 얘기를 하셨냐고요?
아, 이제,
그렇죠.
아니 나는 잠깐만요.
이제 그런 공동, 아, 그러니까, 아, 코트님, 코트님.
저도 제가 철구랑 다르게 보이고 싶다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네네네.
저 깨끗한 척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진짜 거짓말 아니고 이 유튜브를 지금 한지 제가 1년 하고도 이제 9개월이 다 돼가요.
아, 네네.
이게 좀 있으면 이제 2년 된단 말이에요.
네네네.
근데 그 동안 1년에 어떤 사건이 없었어요, 제가. 뭐라 그러냐? 그게 그 모습이 이제 개가천선을 하겠다라는 의지도 조금 엿볼 수 있는 그런 저기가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 저한테 너무 관대하다고 생각하세요?
네네.
그렇죠.
관대하죠.
낙양직이라고도 하죠.
아, 근데 알겠는데, 일단 글루코시님, 아가 닥치세요.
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 <laughs> 죄송한데 그 쪽지 보내지 마세요.
아, 따랑이님.
근데 저한테도 자꾸 욕으로 쪽지 보내시거든요.
제가 한 게 아니라 모스키토님이.
아, 그러니까, 아, 그거 약간 좀 그 선동질 많아요, 님들.
아까부터 계속.
닉네임 바꾼 다음 그, 누가 봐도 아는 그 초등학생 장난에 속아주지 마시라고요.
네.
이래서 초중톡을 금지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래서 따랑이님하고 111님이 전기의자에 묶여가
예.
아니, 저는 진짜로 초중생
전기지짐을 당해야 된다. 제가 그 말 하는 거예요.
아, <laughs> 아,
말고도 약간 지적 수준이 떨어지는 따랑이님이라든지 111님 같은 경우 토큰을 금지시켜놔야 돼요.
아, 아.
그것도 그렇고 이제 테이큰 2에 보면은 리암 니슨이 저분들 묶어놓고 물 바로 부어버린 다음에 전기 지짐하는 거
예,
<laughs>
예,
그대로 처해야 저분들이 정신 차리고 이제 토큰 삭제를 하는 거거든요.
그쵸.
근데 제가 봤을 때는요, 왜, 아까도 제가 그 얘기를 했었는데, 왜 그럼 동의선상에 놔야 되냐. 나는 이제 2년 가까운 시간 동안 어떤 그 일련의 사건 없이 잘하고 있다. 이것이 내가 앞으로 좀 보여줘야 할 비전이고, 앞으로도 이렇게 할 것인데, 그렇게 내가 죄인인가라고 물어봤을 때 어떤 분이 맞다고 했거든요. 그분 나와서 얘기 한번 해주세요.
제가 그랬다고요? 저는 거기까지는 안,
아니, 어떤 목소리 굵으신 분이 아까 그랬잖아요.
아, 그래요? 저는 안 그랬습니다.
누구시죠?
지금 와서 얘기하라면 똑바로 얘기를 못 해요. 그러니까 그 귀에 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예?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그 사람들이 위선적이라고 생각해요.
그쵸. 예. 이게 꼭 똑똑하지 않아도 자신의 신념을 관철시키는 것도 인간으로서의 어떠한 믿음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음,
그냥 박쥐 새끼 마냥 이리 붙었다가 저리 붙고 부하 내돈 걸린 상태로 이렇게 허영세월을 보내지 말잔 거죠. 이해가
허송세월 보내지 맙시다.
그러니까 요즘 10대들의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자면은 페이스북만 봐도 그래요. 이제 인터넷상에서 본 어떤 그런 뭔가 자신의 그 가치랑 비슷한 어떤 글을 보면 그게 바로 곧 자기 신념이 되어버리는 것과 같은 그런 맥락. 그러니까 보면은 좀 참 그 철이 없고, 더 굉장히 그 좀 뭐랄까 그 진화의 반대말이 뭐죠?
그쵸.
퇴보.
퇴화요?
예, 좀
제보죠, 제보.
해야죠.
굉장히 좀 퇴보가 되어가는 것 같아요.
네.
애들의 수준이. 예, 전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고 싶지만 토크온을 금지시켜야 된다는 거는 조금 저는 반대예요.
그쵸.
왜냐면은 여기서 분명히 토크온에서 그 우리가 모르지만 우리는 이렇게 정말 토크온에서 가장 음지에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다른 그 카테고리에서는 공부라는 카테고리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그 외국어를
근데 그거 망했는데?
그거 가는 사람 본 사람 있어요?
예. 다 비번방이에요.
다
예,
그거는
비번이에요.
비번방이겠죠. 왜냐하면 돌아 장난치는 사람도 있고 하니까. 그러니까 거기에서 분명히 그 저는 이제 프랑스어라든지 뭐 중국어, 일어, 독일어 뭐 이런 것들 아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해가지고 얘기를 좀 나누고 좀 그런 용도로도 쓰이고 있단 말이죠.
네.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음,
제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건 토크온의 초중딩이 아니라 저는 이 그 수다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근데
예.
수다가
이제 또 수다가 없어지면 공부방에 괜히 들어와가지고 중국어 하는데 이상한 말이나 하고 그런 사람들이 막, 예.
아, 물론 사람 그러겠죠. 근데 이제 그런 목적이 아닌 방들을 싹 다 없애버리는 거죠.
저는 애초에 토콘이라는 프로그램 이전에 청소년에게는 게임과 여러 가지 행동에 대한 제약을 줘야 된다고 생각되거든요.
이미 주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온라인 게임을 실시하면 안 되죠, 청소년이.
충분히 주어진 것 같은데 그거는?
아,
온라인 게임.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죠?
뭔 소리예요?
그거는 너무 아니라고.
왜 이게 말이 안 되죠?
그러면 제2의
그건 자유권을 침해하는
예.
페이커나, 자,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게 제2의
거죠.
그러니까 네네.
페이커나 이런 정말 그 얼마 전에도 배틀그라운드에서도 무슨 대회 했었는데 거기서도 우리나라가 얼마나 큰 그 저기를 했냐고요. e스포츠에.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경우의 수를 봤을 때 정말로 그러한 인물들 많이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나쁜 예로 들었을 때 아직 자아 정체성이 성립이 되지 않은 청소년 시기에 절제력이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중독성이 있는 게임을 던져주자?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살인 사건들, 뭐 청소년끼리 현피를 해서 뭐 몇 명이 죽이고 이런 것들을 봤을 때도 이 청소년, 절제력이 부족한 청소년에게 술과 담배처럼 게임도 금지시켜야 될 필요성이 있다.
맞습니다. 그 인터넷 커뮤니티도 굉장히 안 좋은 커뮤니티들이 많은데 지금 당장 유튜브에 초딩들 그 1배라 그러죠. 일간 베스트만 쳐도 굉장히 많거든요.
예.
그거 굉장히 규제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일베랑 게임은 좀 다르죠.
그러니까 아니 언제 인터넷이라는 공동 매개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커뮤니티 사이트로요.
네트워크라는.
자, 이 토크온을 하는 것을 금지시킨다는 것이 성립이 되려면 왜 토크온만이냐라는 얘기가 성립이 되기 때문에 게임도 못하게 되고 아무것도 못하게 돼요. 인터넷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은. 그러니까 이거는 반대라는 거예요. 왜 초중딩들의 그런 자유를 박탈합니까?
그렇죠. 저는 그래서
그 초중딩들의 그 보고 배우는 거울이 뭡니까? 바로 성인들이에요. 나이들 처먹고 인간으로 태어나서 인간으로서의 어떤 그 사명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 좀 뭔가 발전적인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욕짓거리나 하고 서로 패드립 날리고 어떻게 하면 더 창의적으로 욕해가지고 상대방을 부셔버릴 수 있을까?
부모님이죠. 예.
어떻게 하면 상대방을 좀 더 이렇게 무능력하게 이렇게 짓밟아 버릴 수 있을까?
좀 더, 예, 말로 짓누르고,
그런 것에 대한 어떤
기분 나빠하게 할까.
아니면 토크온도 이제 성인 인증처럼 게임처럼 그렇게 하면 되지 않아요?
그
아, 닥치시고요.
뭘요?
닥치세요 저.
그럼 뭐 말도 안 되는 개소리 하지 마시고요.
e스포츠의 숨은 인재라든지 이런 영재들이 발굴해내기에는 우리 그 청소년들을 좀 더 이해해주고 사랑해줘야 되는 건 맞아요. 그러나 좀 뭐랄까 일부의 아주 그 몰상식한 이 10대들은 저는 정말 불태워 죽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건 심하시고.
예, 인간으로서의 가치가 없어요. 왜냐면은 얼마 전에도 블랙박스에서 보면은 그 블랙박스로 본 세상을 보면은 이 지금 기가 막혀요.
그렇죠. 부산,
애가 차를 훔쳐가지고 친구들 4명끼리 차 훔친 게 아니라 그 저 뭐야 렌트카 해가지고 K5를 전속력으로 밟아요.
예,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이 주체가 안 돼버리니까 그래가지고 벽에다 꼬라 박아갖고 다 죽었어요.
네.
네.
근데 그들의 죽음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
그렇죠. 스쿼드 4명 죽었거든요.
<laughs>
그들의 죽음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느냐는 있죠.
음.
왜냐면 이제 그게 남일이니까 우리는 아유 꽃이다. 야, 안 그래도요 중고딩들 중에서 이렇게 정신 못 차리고 쓰레기 같은 애들이 많은데 굉장히 청소년 혐오 그 사상이 요즘 굉장히 올라오고 있어요. 청소년 범죄들 때문에. 그래서 청소년들도 성인 같이 이렇게 꼭 처벌하자 이런 얘기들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그들을 한 번은 좀 더 기회를 주고 좀 지켜봐 줘야 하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들의 부모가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맞는 말이죠.
맞죠.
예, 그들의 부모에게 큰 과징금을 물려야 돼요.
근데,
그러니까 그래야 자식 교육을 똑바로 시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청소년들은 벌금형에 처하는 거죠. 아주
음.
내 쌍에서도 마찬가지.
맞습니다. 예.
남에게 피해 주는 것에 대해서 벌금을 줘버려가지고 부모가 그 짐을 지게 만들어야 돼요.
그쵸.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의 최강폭군 혜성이라든지 아니면 건우라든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부모의 잘못이 굉장히 커요.
아,
예, 부모의 잘못된 교육이 애를 병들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되거든요.
그쵸.
이 요즘 초중딩들 보면은 이 멍청해가지고 수준이 정말 떨어지기 때문에 얘네들이 하는 짓이 뭐냐면 각도기를 못 챙겨요. 이 고등학생만 돼도 이게 그 고소당할 거리라든지 내가 이 일로 인해서 어떤 작용이 오겠다라는 것에 대한 어떤 두려움이 있는데, 예, 그 두려움이 없다 보니까 각도기가 없어요.
예, 작용반작용을 모르거든요.
그래가지고 인터넷에서 막 인터넷 방송한 사람들한테 뭐 보고 배운 그런 욕짓거리, 아니면은 뭐 토콘에서 배운 것들, 롤에서 배운 것들, 이런 것들을 갖다가 남들한테 써먹으면서 그걸로 이제 즐거움을 느낀단 말이죠.
예, 그쵸.
근데 그러다가 한번 고소를 당해가지고 그 부모님이 이렇게 오게 되면은 이거 좆되는 거, 이거 그거만큼 얼마나 비극입니까?
아, 저는 진짜로 이 초등학생이 막 과학 실험한다고 막 중력 실험한다고, 예?
초등학생이 범죄를 일으켜가지고.
옥상에서 막 벽돌 던지고 그런 걸 보면 저는 그 초등학생을 한번 옥상에 던져보고 싶더라고요.
아, 예.
그것보다는 이제 그냥 장난으로라도 옥상에서 한번 뛰어내려 봤으면 좋겠어요. 예.
예.
아,
근데 애가 그 생존 본능은 있는지 그건 절대 안 하더라고요.
아, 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자기가 떨어지면 이제 위험하다는 걸 알면서도 자기는 위험하지만 벽돌은 던져도 된다는 그런 이상한 마인드.
예, 그렇죠.
그런 게 문제. 그게 사실 어머니가 알려주시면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집안,
어머니가 아니면은 어머니가 밑에 있던가 실험용으로.
저는 이 맘충도 문제라고 해요, 맘충.
<laughs>
네, 맘충 좀 에바죠, 그건.
그러니까 그들의 부모의 수준도 상당히 의심이 된다라는 건데,
예, 막 아이가 잘못했는데 아이를 감싸면서 아, 우리 아이가 그럴 수도 있어 라면서
그렇죠.
예,
결론은 엄마 잘못이네요?
그렇죠. 부모의 잘못이라고 할 수 있죠.
네, 그죠.
부모의 거울은 저기 자식의 거울은 부모니까요.
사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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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애를 낳아도 잘 키우실 자신이 있으세요?
당연하죠.
저는 있죠.
그렇죠.
교육,
그럼 아빠가 키워야 되겠네, 애를.
아니 그런 식으로 그 남혐 여혐 조장하지 마시고요.
예.
그 아빠라뇨. 뭐 엄마도 부모님인데.
아니, 아빠가 키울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둘 다 같이 키우는 건데 왜 아빠한테 육아를
그러니까 예, 갑자기 왜
저기 지금
맡겨?
편부모 가정으로 만드세요?
님들아, 저기 이게 무슨 햄스터 키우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예?
이게 뭐 씨몽키 키우는 것도 아니고,
그 병아리 키우거나 크릴새우 키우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 씨몽키 <laughs> 키우기 다이소에서 3,000원 사는 것도 아니고,
잔디 인형 갖다 물 주는 게 아니에요, 님들아. 예?
예, 파리지옥 키우는 게 아니거든요.
물만 꼬박꼬박 준다고 되는 게 아니라 기저귀 똥 갈아야 되고요. 그 애 새끼 울어대면은 그거 계속 봐줘야 되고, 내 생활에 엄청난
<laughs> 네, 예, 새끼라죠.
예, 애가 울어대면은 진짜, 아니 진짜 그런데요. 부모들끼리 신혼부부인데 이제 그 애를 낳아가지고 이제 애가 갓난애기고 이제 100일 좀 지나고 해가지고 키울 때 가장 힘들 때, 그때 이제 새벽에 좀 유난스러운 애들이 있나 봐요. 그래서 막 애가 막 뒤지게 울어대요. 막 새벽 3시, 4시에 막 남편이 일 끝나고 와가지고 막 죽겠는데, 그러면 둘 중에 둘 다 일어나게 되고, 아, 하면서 둘이 욕을 한대요.
네. 근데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베이비시터가 있잖아요.
아니 그래서 둘이서 욕을 한대요. 아 씨발 새끼 하면서 <laughs> 아이 씨발 새끼.
그쵸. 막, 아, 니가 가, 막, 니가 가, 그러면서.
자기 가족한테 욕을 해요.
야,
그 애한테 아 씨발 새끼 또 온다. 아 개새끼 하면서.
아, 그래요?
아, 이제 그러진 않겠죠.
그건 조금 심한 거 아닌가요?
아 진짜 그런데요. 아니 진짜 그런데요.
경험상인가요?
진짜 그런데요.
무슨 양파 실험도 아니고, 좋은 말, 나쁜 말도 아니고.
엄마도
그렇죠.
막 그렇게 막
네.
예.
욕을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는 그런 것처럼
야, 이번에 이 새끼, 야, 이 새끼 이제 네가 치워. <laughs> 이러면서,
네.
그러니까 육아를
마치 뭐
그래도 갓난아기인데 씨발
분담하는데
예.
새끼는 좀 그렇죠.
부모가 서로 힘들다 이 말이야.
뭐 강아지 똥 치우듯이 말,
아니야, 진짜 제가 들은 얘기예요. 진짜 들은 얘기고 그 부부뿐만 아니라 다른 부부들도 애
아,
예.
욕을 많이 한대요. 왜냐면 이제 한계란 인간으로서 한계치가 있으니까. 근데 그만큼 육아라는 것은 힘든 건데 왜 부모들이 애들 그때 그 질풍노도의 시기 청소년 때 왜 애 새끼들을 그렇게 자꾸 방치시켜 놓고 그렇게 하느냐.
그렇죠.
공통점들이 다 있더라고요. 마음이 아프지만 편부 편모일 그 확률이 굉장히 높고 또 가정환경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미흡한 부분들이 많아요.
음.
그런 이제 범죄를 일으키는 청소년들을 갖다 조사를 해보면은 그러니까 자꾸 그 편견이 생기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쵸.
예. 그러니까는 제가 봤을 때는 청소년들이 어떤 그런 범죄를 저질렀거나 그랬을 때 이 벌금을 좀 많이 매겨갖고 부모님들 바로 허리 휘어지게 해야 돼요.
전 아,
그렇게 해야죠, 바로.
그래야 이제 부모님들도 아 이러다 내가 죽겠구나.
저는 학교에서 체벌을
그래서 애를 버리게 되는 거예요.
저는 차라리 소년원에 보내는 게 낫지 않을까.
허용,
정신 똑바로 차리려고.
소년원이라기보다는
소년원을 보내면 어떤 이 부작용이 일어나냐면 바로 전역하고 나서 나 소년원 갔다 왔어 이러면서 이제 더 문제를 일으키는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아니 소년원에 보내는 건 말이 안 되고 자기
아,
어느 정도
저는
자식은
스웩이죠.
중학교 때 우리가,
네.
한 20살 때까지는 책임을 져야 돼요. 예.
중학교 때 우리가 수련회를 가는데, 거기를 약간 좀 삼촌 교육대처럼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아 그건 아니고요.
아, 그런 식으로 그렇게, 예.
그러면 애들 죽어요.
그건 아니고요.
예.
예, 안 돼, 안 돼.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좀 이제 그 부모님들한테
아, 저는 부모의 잘못도 있긴 한데, 애새끼는 맞으면서 커야 된다라는 저의 정론 같은 게 박혀 있거든요.
맞으면서 크셨어요? 전기님은?
저는 안 맞았죠.
아, 그래서 이제 그런 접근이.
아, 그래서 저런 소리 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남을 까고 이제 그런 소리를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근데 예전에 어렸을 때는 엉덩이 많이 맞았죠. 예.
근데 이게 진짜 때리는 것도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막 진짜 막 패고 그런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어떻게요?
그쵸.
이름이 뭐 민호라 민호야 딱 세 대만 맞자 오늘 너가 잘못한 숫자야 이러고 딱 세 대 맞으면은 그 애 입장에서도 막 그렇지만은 않아요.
예, 어머니가 막 여쭤봐요.
네.
너 몇 대 맞고 싶어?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라고 했는데, 전 항상 0대요.
네.
아니면 한 대요. 라는 말을 일상적으로 하는데, 부모님은 답이 정해져 있어요. 다섯 대를 때릴 걸 정해져 있는데, 너 몇 대 맞을래? 라는 굉장히 약간 좀 유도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네.
어떻게 보면 그게 교육이죠.
예, 그것 때문에 많은 고뇌에 빠졌거든요.
이게 양심, 뭐라고 하죠? 양심 실험이라고 하나요? <laughs> 그걸 가지고.
그래서,
저는 부모님들을 조여야 돼요. 부모님들을. 그래야 내 새끼가 얼마나 쓰레기 새끼인지 그거를 내가 배 아파서 낳은 자식이지만 이 악마 같은 새끼가 내 삶을 위협할 수도 있겠구나 라는 거를 경각심을 일깨워줘야 돼요.
저는 학교에다가 CCTV를 달아놓고요.
그래야 이 청소년 새끼들이 범죄를 안 저질러요. 아, 물론 성인들도 범죄 많이 저지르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게끔 만든 사회의 탓도 있겠죠.
예, 저는 이 순자의 성악설이 굉장히 믿음이 가더라고요. 이 순자의 성악설처럼 인간은, 예?
부모를 조져야 합니다. 부모를 조집시다. 부모를 조져야 돼요. 부모를.
예, 태어났을 때부터 인간은 악하다라는 말이 굉장히 공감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전기님이 그러신 건가?
근데 요즘은 애들 잘, 안 낳는 추세고 또 출산율이 많이 떨어졌는데 앞으로도 모르죠.
저는
예. 그리고 서로들 잘해주세요, 여러분들. 왜냐면 나 토크온에 서로도 싸우는 모습들을 보면 좀 마음이 아픈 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미래 동료예요. 예.
이게
지금 여기선 이렇게 헐뜯고 싸우지만 나중에 중소기업이라든지 이런 데 취직해갖고 만날 미래 동료들이라고요.
그쵸. 토크온이랑 말투가 비슷해가지고, 야, 너 혹시 글루콧이냐?
예.
<laughs> 라고 해서,
예.
그럴 수 있죠.
어, 야, 너 닉네임 일렉트로닉. <laughs> 네, 같이 벽돌 힘차게 나르고.
서로 나중에 커서 안 만나고 싶으면 지금이라도 여러분들 토크온 끊으시고 쓸데없는 초중딩들 걱정하지 마시고 본인 인생들 살피세요. 예. 아시겠어요? <laughs>
근데 뭐 깨달은 것처럼 막 자기가 우위에 서 있는 것처럼 말하시네요.
아니, 제가 왜 아니야.
돼, 돼지 새끼가.
<laughs> 그니까요.
아니 웃기잖아요. 난 님들 보면 가끔씩 웃겨서 그래요. 예, 미안합니다.
저희도 님 보면 웃겨요.
아니, 자기가 뭐 손바닥 위에 자기 뭐 이렇게 여러 말들이 있는 것처럼 뭐 말씀을 하시는데, 인천 나얼님이 그 정도의 수준은 안 되거든요.
아, 항상 말씀드립니다. 전기님 보면은 제 음낭이 떠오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참 제 음낭 같아요. 쭈글쭈글하니 그냥 퍼져가지고.
저는 그 자동차 바퀴에 깔린 그 비둘기 시체를 보면 인천 나얼님의 미래가 약간 좀 예상이 되더라고요.
<laughs> 전기님의 입에서는 이 학교에서, 학교 그 공동 화장실에서 나는 더러운 똥쑥간 냄새가 떠올라요. 입냄새. 구취가 난다는 거죠. 그것이 상당히 역겹고 고약하다라는 거예요. 예.
병신네.
저는 학창시절 때 반에 한 명씩 콩딱지를 먹는 애들이 있었는데, 그걸 봤을 때 인천 나얼님의 신체적 특성과 굉장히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아, 저,
반에 한 명씩 코딱지나 지우개를 먹는 애 중 <laughs> 인천 나얼님이 해당이 된다는 거거든요.
저는 학급에서 한 명씩 이렇게 바지에 똥 싸는 애들이 있었어요. 바지에 똥 지리고 아닌 척 아닌 척 하다가 나중에 이렇게 학교 끝나고 나서 운동장에서 털레털레 그 걸어가는 모습을 보면은 그 바지에 무언가가 이게 덜렁거려요.
예.
그러면 이제 똥을 싸가지고 이제 똥을 이제 팬티를 통해서 바지 쪽으로 흘러나왔다는 거죠. 그 더러운 똥을 보면은 예,
본인도 똥 싼 경험 있지 않나요?
근데 인천, 예,
걸어가는 길마다 헨젤과 그레텔도 아니고 예, 똥가루를 자꾸 이렇게 떨구면서 다니더라고요.
예. 근데 인천 나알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집구석이 굉장히 가난해가지고 학급에서 나눠주는 우유를 한 다섯 여섯 개씩 막 챙기다가 <laughs> 반 일진이 가방을 발로 차니까 우유 국물이 뚝뚝 <laughs> 흘러나와가지고 울면서 집에 뛰쳐간 경험이 있잖아요.
웃지 못할 일이네요.
그런 것들을 <laughs> 예,
예. 저는 우유를 좋아하죠.
예. 일진들이 그냥 가방을 압축시켰더니 우유 국물이 이렇게.
선풍기 좀 끄세요. 집에 이렇게 에어컨 없어가지고
예. 뭐 가난한 거 티내는 것도 아니고.
아까부터 말씀드렸는데 계속 안 끄시네요.
바람 소리가 너무 격해요.
그쵸. 혹시 너무 더우셔가지고 강풍 트셨나요?
역겹다는 겁니다. 그럼 전기님 저랑 오늘 철인 그 3종 경기를 하시겠어요?
아, 또 패배하고 싶으신 마음이 굴뚝 같으셔가지고 이런 도전장을 이렇게 내시는 건가요?
들어오세요. 예.
따라한 거에 대해서 충분한 반성을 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자신의 받아들이면
아니, 111.
그러면 간장이 아니고요, 우유입니다.
가진 정도가 없었을까요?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린 건 IS를 희화한 것도 아니고 풍자한 것도 아니고 그것은 엄연한 범죄 행동이라든지 아니면 비난받을 행동이 아니에요.
네.
왜 객관적으로 비판을 한번 해보세요, 한번.
어떻게 아니에요?